안녕하십니까. 정인평 법무사입니다. 어, 이 시간에는 어, 위증죄에 대한 고소장 작성 방법에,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솔로몬 홈페이지에 접속하신 다음 메인 화면 오른쪽 상단 어, 형사를 여시고 빨간 글씨로 된 민원인 형사소송 사건 작성 도우미를 여신 다음 한 번 더 빨간 글씨로 된 유튜브 촬영 사건을 여시면 어, 위에서 네 번째 위증죄와 관련된 어, 확대된 법률 서식을 어, 보실 수 있습니다. 먼저 범죄 구성 요건으로서 주체는 법률에 의하여 선서한 증인이 되겠습니다. 보호법익은 국가의 사법기능이 되겠고 행위는 허위의 진술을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기소시기는 신문 진술, 진술이 종료한 때가 되겠고 주관적 구성 요건으로서는 고의 또는 미필적 고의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어, 위법성 조각 사유가 없어야 되겠고 오 년 이하의 징역 천만 원의 벌금에 구하도록 되어 있고 공소시효는 어, 오 년이 되겠습니다. 에, 위증죄 고소고발장의 제출은 어, 고소고발 취지와 범죄 사실 및 고소 이유, 즉 일시 장소, 범행방법, 결과를 특정하여 기재하고 어, 범행 경위 및 정황, 고소를 하게 된 동기 사유 등을 기재한 후에 관할 검찰청, 경찰서에 방문하여 제출하거나 우편으로 어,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위증죄와 관련된 중요 판례를 읽어보시도록 하고 어, 고소장에는 고소인 인적사항, 피고소인 인적사항, 고소 취지와 범죄 사실을 기재한 후에 에, 인적 증거인 증인 또는 증거서류, 어, 증거물을 첨부한 후에 관할 검찰청 또는 경찰서를 방문하거나 어, 우편으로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어, 위증죄와 관련된 고소장 작성 방법에 대하여 알아봤습니다. 어, 위 설명과 관련하여 의문 있으시면 솔로몬 홈페이지 오른쪽 상단 무료 법률 상담 코너나 어, 어, 유튜브의 댓글 또는 전화로 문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